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설교 중에 잠시 비유로 들었던 게 장교의 네 가지 유형입니다. 군 장교의 네 가지 유형. 똑똑하고 부지런한, 그리고 똑똑하고 게으른, 어, 멍청하고 게으른, 멍청하고 부지런한, 이렇게 네 부류였죠. 이 중에 가장 멍청한, 아, 가장 위험한 인물이 멍청하고 부지런한 부류였어요. 이들은 빨리 군대에서 퇴출시켜야 될 구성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와 비슷하게 이제 손자병법을 비롯한 옛 병서들에는 장수의 네 가지 유형을 꼽고 있습니다. 용장, 지장, 맹장, 덕장입니다. 여기에서는 부정적인 부류는 없어요. 각각의 유형들이 전쟁에 나가 공을 세웠다면 명장이라 일컬어지죠. 덕장은 말 그대로 덕이 많은 장수, 병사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지휘관입니다. 맹장은 장수 본인이 엄청난 무술 실력을 가진 경우, 지장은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장수, 용장은 무술이 뛰어나면서 병사들도 잘 이끄는 그 지휘도 잘하는 그런 top class입니다. 이 중에 가장 뛰어난 장수를 고르라면 아마 용장이나 맹장을 고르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병법서들이 이구동성으로 지목하는 최고의 장수감은 지장입니다. 왜냐하면 장수의 가장 큰 덕목은 지모, 즉 병법 지식으로 작전을 짜는 능력이거든요. 덕이 높거나 무술이 뛰어나고 지휘를 잘하는 것은 병법 지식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실제 전쟁에서 전혀 의미 없는 장수 일 인의 개인적 특성일 뿐입니다. 뛰어난 무술 실력은 눈앞에 한 명을 상대할 뿐이지만 뛰어난 병법은 만 명을 상대할 수 있다고 말한 사람이 다른 누구도 아닌 중국사 최강의 장수인 초패왕 항우라는 게 매우 의미심장하거든요. 역사상 전쟁 영웅이라 일컫는 명장들은 하나같이 지식이 뛰어난 그런 장수들이었던 겁니다. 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 뜬금없는 소리로 시작하나 싶으실 듯해서 제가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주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의 종류가 여럿 있거니와 그 중에 첫손 꼽는 직분이 목사, 전도사, 선교사입니다. 특히 목사와 전도사는 언필칭 주의 종이라고도 하죠. 이러한 주의 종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능력은 기도를 몇 시간 한다, 방언을 잘한다, 병을 고친다, 뭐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말씀 전하는 능력입니다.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는 능력, 그것을 할 자신이 없거나 재주가 없다면 주의 종이 될 소명이 일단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사랑이 많고 봉사를 잘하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주의 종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능력은 성경을 풀어서 말씀을 전하는 능력이에요. 바로 그 능력을 위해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중에 number one, number two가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인 겁니다.
병을 고치는 신유, 그리고 예언과 방언, 통변, 능력 행함, 영분별, 그 모든 것보다 지혜와 지식이 우위에 있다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명백한 진실인데 이상하게도 교회만 오면 정반대의 딴소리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성도들이나 혹은 사역을 하고자 하는 예비 주의 종들이 오다 가다 반드시 들어보셨을 말이 지식을 내려놔라는 거죠. 저 또한 사역을 준비하면서 주변으로부터 들은 말이 지식을 내려놓고 기도로 해라. 무릎, 무릎으로 설교하고 목회를 하라는 거였는데 아마 거의 대동소이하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거나 주의 일을 하는데 지식을 내려놓고 기도로 해라. 지식이 아니라 무릎으로 해라. 사실 기도 이꼬로 무릎이야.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니까. 또한 쓸데없이 머리만 굵은 성도가 되지 말고 참 믿음을 가진 성도가 되라 라는 권면 아닌 권면도 오다가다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머리가 굵어진다는 것도요, 말 그대로 이런저런 지식이 많이 들어갔음을 뜻하잖아요. 지식이 많으면 믿음의 방해가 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기도 십상입니다. 과연 이런 말들이 정말 성경적으로 타당한 주의 종으로서 성도들에게 할 올바른 권면일까요? 그렇다면 어? 제가 오늘 서두, 그 설교 서두에서 가장 뛰어난 장소는 지식이 많은 장소라고 하지 않았겠죠. 저도 같은 목사로서 참으로 안타깝고 송구스럽지만 저런 류의 말은 성도, 주의 종으로서 성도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될 망발입니다. 뱀같이 지혜로운 말이 아니라, 아니라 그냥 뱀의 소리입니다. 성도로서 갖는 지식이 뭘까? 어? 머리가 굵어질 정도로 쌓이는 지식. 이게 성도로서 쌓이는 지식이기 때문에 일반 세상 학문과 지식은 아닐 것이고 결국은 성경에 대한 신학과 교리에 대한 것일 텐데 그런 지식이 쌓이는 게 왜, 대체 왜 믿음의 방해가 되고 내려놔야 될 폐기물이란 말입니까? 성도가 말씀을 상고하고 성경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은 성도의 기본 도리이자 그걸 안 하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직무유기인데요. 그런데 어찌하여 목사들이 되려 정반대로 성도에게 지식을 내려놓으라고 하는지 어안이 벙벙할 노릇인데, 말씀을 많이 알고 성경을 많이 아는 성도들이 교회에 많이 있으면 자기가 마음대로 기분 내키는 대로 설교를 할 수 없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자기가 실수, 실수할 때마다 성도들이 지적하게 되고 혹은 실망하여 교회를 옮길까 봐 그런 겁니까? 이런 목사들이 중대형 교회 담임 목사일 경우에는 부교역자인 부목사나 혹은 강도사, 전도사가 성경 지식이 많고 말씀을 잘 전할 경우 굉장히 싫어하거나 잘라내거나 하는 짓도 심심찮게 벌어집니다.
제가 그런 겁니까? 라고 질문형으로 말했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말씀을 잘 모르고 신학이나 교리, 성경 지식에 어두워야 목사 자신이 뭔 소리를 해도 아멘 아멘 하며 받아들이고 더욱 청종할 것이기에, 그리고 그래야만 목사 자신에게 돌아올 이익이 뭐라도 더 생기기 때문에 지식을 내려놔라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지식 내공이 충만해 있으면 혹여 목사 자신이 설교하다가 실수했을 때 에이 설교 똑바로 하세요 라고 지적을 받거나 어, 아까 말씀하신 그 부분 이, 그게 맞나요? 이런 문의를 받을 수 있는데, 이럴 경우 일단 자존심이 상하거나 아, 내가 목사인데 이 평신도가 막 이렇게 가오가 상하거나, 혹은 질문을 받았으면 답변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 토론을 하기 위한 시간과 노력이 소비되는 게 아깝기도 할 겁니다. 그러니 성도들을 목사 자신의 입만 쳐다보게 만들어놔야 목회가 편해지고 성도들을 관리하기도 편해지고 말씀을 상고하고 연구할 노력도 덜 들어가는 최고의 가성비를 달성하는 겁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 지식을 내려놓으라고 권하는 그런 사역자 상당수는 은사 사역자야. 이 또한 성도들이 성경 지식이 충만할 경우 계시 환상 등을 빙자하여 신비주의로 미혹할 수 없게 되잖아요. 에이, 목사님 어디서 약을 파세요? 이럴 거 아니야, 성도들이. 성도님들이 하나같이 계시탐정 같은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줌 짜는 걸로 그, 그 장사 해먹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떻게든 성도들의 머릿속에서 성경 지식을 빼내고 빈 껍데기를 만들어 놔야 사역자 자신들의 은사에만 매달리고 벌벌 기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듣기엔 거룩하고 그럴싸하지만 지식을 내려놓고 기도로 해라, 무릎으로 해라 라는 말의 본색은 바로 이런 겁니다. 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요, 옛 속담에 알아야 면장을 한다 그래서 독실한 믿음과 뜨거운 열정도 올바른 신학과 교리를 알아야 제대로 발휘되는 겁니다. 믿음과 열정과 낙타 무릎같이 지고지순한 기도가 그 사람의 구원이나 올바른 신앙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단 사이비 집단에 가도 다 있거든요. 오히려 그네들이 더 뜨겁고 더 간절하게 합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구원을 받습니까? 올바른 신앙일까 합니까? 주여 주여 한다고 삼팔광댕이 아니라 성경이 뭐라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과 진리가 무엇인지 그걸 보고 듣고 깨닫고 그 지식을 머리로 가슴으로 숙지해야 그게 올바른 신앙이고 구원받을 믿음이 되는 겁니다. 다리가 튼튼하고 여비가 충분하고 교통수단이 좋아도 목적지로 가는 방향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버리면 도착할 수가 없듯이 지식은 믿음과 열정, 기도와 은사, 그 모든 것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께서 지식을 버려라 내려놔라 하시는 경우가 없습니다. 오히려 지식을 구하라, 지식을 후히 주신다, 지혜와 지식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내 백성이 믿음이 없어 망한다고 하십니까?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하셨잖아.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계시록에 일컫기로 차든지 덥든지 하고, 하고 미지근하면 토하여 내치리라 하셨는데, 뜨거운 것은 당연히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알고 계시죠. 근데 차가운 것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더러는 불신으로 아시는 경우도 있는데, 차지도 덥지도 않으면 내치시지 차고 더운 것은 취하신다는 거잖아. 뜨거운 것과 반대되는 이 차가운 것은 성경 지식으로 무장된 냉철함입니다. 냉정하고 냉랭하고 무미건조해 보여도 올바른 교리와 신학을 숙지하고 있다면 결코 이단에 미혹되거나 배도하는 일이 없습니다. 왜? 그게 옳기 때문에. 뭐가 옳은지는 알기 때문에. 오히려 뜨겁고 열정적이지만 성경 지식이 미흡할 때 미혹되고 배도하는 경우가 많지요. 이단 사이비에 미혹되는 사람 치고 뜨거운 믿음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오히려 선데이 크리스찬들이 성경 한자 펴자마자 그냥 쿨쿨 잠이나 자고 목사님이 설교 시작하시자마자 그냥 하품이나 해야 되는 이런 성도들이 제일 미혹 안 돼, 진짜. 어? 뜨거운 열정과 믿음이 있는데 성경 지식이 없을 경우에 가장 미혹되기 좋은 최적의 상태입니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냉철한 말씀 지식과 뜨거운 열정을 갖는 것, 이것이 성도가 사역자가 두루 가져야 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최고의 상태입니다. 성도의 지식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철함이며 그것을 먼저는 성도 자신을 올바른 믿음으로 이끌고 그 다음으로는 교회를 향해 뻗쳐오는 미혹을 능히 분별하여 물리치게 할 것입니다. 당장 오늘 말씀, 본문 말씀만 보더라도요. 지식의 풍족함은 뭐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그리스도의 증거가 우리 안에 견고하게 되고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되며 주님께서도 우리를 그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고 장담을 하는데, 이런 지식을 내려놓으라고 가스라이팅 하는 인간들은 대체 이것들이 주의 종입니까? 마귀의 종입니까? 몇 년째 화제가 되고 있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그리고 근래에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에 대해 온갖 이상한 잡소리 해대는 인간들이 많은 것도 일차적으로 뭐 때문이냐? 말 그대로 그 나라들의 역사를 비롯하여 이전에 어떤 일이 있어서 지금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거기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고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면서 떠들기 때문입니다. 인간 세상의 정세와 역사에 관해서도 지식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자 특별계시인 성경에 대한 지식이겠습니까?
주의 종들은 자신을 정말 하나님의 종이라 생각한다면 자신에게 맡겨진 성도들을 최선을 다해 성장시키고 귀에 못이 박혀 잠꼬대로도 읊을 정도로 자신의 성경 지식을 주입시켜야 됩니다. 대충 감동적이고 은혜로운 얘기로 적당히 틀어막을 생각 따위 개나 주시고 신앙적 감동만큼이나 성경적 팩트를 똑바로 풀어주셔야 돼요. 먼저는 구원론을, 다음은 종말론을 굳세게 가르쳐요. 성도들이 목사와 토론을 할 수 있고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해 줄 정도가 된다면 말 그대로 사 대 군사노선 중 전군의, 전군의 간부화가 성사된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가장 칭찬받을 착하고 충성된 종의 실적입니다. 성도들 또한 목사 입만 쳐다볼 생각 마세요. 왕 같은 제사장이야. 우리 전부 다 주님께, 주님 앞에 개인 책임 다 져야 돼요. 스스로 성경을 펼쳐 읽고 그날 배운 말씀을 되짚어 상고하면서 자신의 것으로 내 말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어느 목사 뭐, 뭐 누가 어느 책에서 했다더라가 아니라 성도님들 본인의 말로 설명하십시오. 아무쪼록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서 각자의 전신갑주를 정비하시고 기름칠하시고 특히 성령의 검인 말씀을 잘 갈고 다듬어요. 응? 하나님의 눈에 쏙 들고 천국의 특급 전사로 인정받게 될 저와 여러분 모두 다 되시기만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